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낙영 경주시장입니다. 올해 들어 확진자 발생이 며칠에 한두 명에 불과하여 어느 정도 안정세를 찾는 듯 하였습니다만, 최근 이 주 사이에 무려 열일곱 명이나 발생을 하여 우리 지역의 방역 상황이 매우 엄중하고 우려가 큽니다. 이에 따른 우리 시의 조치사항과 주요 방역 상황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확진자 발생 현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사 일, 십오 일 양일간 각각 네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데 이어서 오늘도 네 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여 우리 시 확진자는 모두 이백육십 명입니다. 감염 경로를 말씀드리면 십삼 일, 십사 일 이후 확진자 열두 명 중 타 지역 확진자 접촉 일곱 명, 우리 시 확진자와의 접촉 이 명, 감염 경로 불명이 삼 명입니다. 이백오십일 번, 이백오십칠 번 확진자는 울산의 가족과 접촉하여 감염이 되었고, 이백오십이 번 확진자는 부산 확진자와 접촉하여 감염되었습니다. 이백오십오 번 확진자와 이백오십육 번 확진자는 부부로서 경산시의 확진자와 접촉하여 감염되었습니다. 이백오십팔 번 확진자는 서울의 배우자와 접촉으로, 또 이백육십 번 확진자는 택시 투어 기사로서 타 지역 확진자와 투어 과정에서 접촉하여 감염이 되었습니다. 이백오십 확진자는 우리시 이백사십 번 확진자와 또 이백오십삼 번 확진자는 이백오십 번 확진자와 접촉하여 감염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이백오십사 번, 이백오십구 번, 이백육십일 번 확진자는 감염 경로가 명확하지 않아 정확한 감염 경-, 경로를 파악 중에 있으며 파악이 되는 대로 공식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우리 시의 감염 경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느 한 곳에서의 집단 감염이 아니라 타 지역 확진자와 가족 간 접촉에 의한 산발적 감염 양상을 띠고 있어 시민 여러분의 주의가 절실히 요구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타 지역 가족과의 만남을 하셨거나 수도권을 방문하셨을 경우 일정 기간 동안 가급적 외출이나 지인과의 만남을 자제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시의 주요 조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선제검사 현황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지난 십이 일부터 지역 내 아이 돌보미를 비롯한 유흥 단란주점, 골프장 등의 시설 종사자를 대상으로 해서 코로나십구 선제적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골프장 유흥업, 유흥업소 단란주점, 어, 시설 종사자 천백칠십팔 명을 검사했으며 이 과정에서 이백오십이 분 확진자가 양성 판정을 받았고 나머지 천백칠십칠 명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백오십사 번과 이백오십구 번 확진자가 근무하는 환수원의 본사 직원 천육백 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어제부터 실시하고 있으며 월성원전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백오십팔 번 확진자와 접촉한 육십칠 명에 대해서 오늘 검사를 실시 중에 있습니다. 또한 아이 돌보미 이백십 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오늘부터 실시를 하고 요양병원 등 코로나십구 감염 취약시설 종사자와 교정시설의 종사자 및 입소자는 지난 일월부터 매주 정기적으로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난달 전국 단위 모집학교 기숙사 입소자 삼백이십오 명, 외국인 오 인 이상 사업장 외국인 근로자 사천오백칠십사 명, 목욕장업 종사자 사백구십육 명에 대한 선제검사를 실시한 결과 다행스럽게도 모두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이달에는 결혼식과 장례식장 종사자 사백십 명과 어린이집 보육교사 교사 천이백팔십팔 명에 대한 검사를 완료하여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어린이집 보육교사에 대해서는 월 일 회 정기검사를 지속적으로 시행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는 감염 위험이 높은 집단시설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파악하고 대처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시의 백신 예방접종과 방역수칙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도 일상을 조기 회복하기 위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제부터 경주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를 개소하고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만 구천팔십사 명, 노인시설 입소자 및 종사자 구백팔십사 명 등 총 이만 육십팔 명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실시합니다. 예방접종센터는 초저온 관리가 필요한 화이자 백신이 취급되는 만큼 철저한 접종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르신들의 접종센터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읍면동별로 전세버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미리 예진표를 준비하여 예진에 필요한 시간을 줄이는 등 예방접종 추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집단면역 형성과 코로나십구 조기 극복을 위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방역 수칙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정부 방침에 따라 이월 십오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직계가족, 상견례, 영유아 동반 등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오 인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해 주시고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중이용시설에서는 운영시간 제한, 또 시설별 인원 제한과 전자 출입 명부 작성 등 우리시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지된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방역수칙을 반드시 준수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코로나가 시작된 지 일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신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국적으로 확진자 수가 사흘째 칠백 명 안팎을 기록하고 있으며 사 차 대유행에 진입하는 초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지난 며칠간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고 언제 어디서 새로운 지역 감염이 발생할지 모르는 매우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지금의 위기를 하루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예방접종 대상자의 경우 적극적으로 접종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주기적 환기, 이상 증상 시 조기검사 등 기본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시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타 지역을 다녀오신 경우에는 일정 기간 외출이나 지인과의 만남을 자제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난 일 년여 동안 시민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모습처럼 다시 한번 방역에 대한 고삐를 조여주시고 적극적인 방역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에서도 시민 여러분께서 하루빨리 소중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